사랑은 멀잖구나. 내가 등 돌려 멀리 와도 당신의 사랑은 늘 가까웠네. 사랑은 쉽잖구나. 내가 눈을 돌림에도 당신의 사랑은 하염없이 날 향했네. 당신의 사랑은 한결같이 날 향했네. 사랑은 멀잖구나. 내가 등 돌려 멀리 와도 당신의 사랑은 늘 가까웠네. 사랑은 쉽잖구나. 내가 눈을 돌림에도 당신의 사랑은 하염없이 날 향했네. 허나 나는 어리석고 유약하여 당신이 날 사랑하듯이 당신을 사랑할 순 없구나. 그럼에도 묵묵히 날 사랑하시네. 눈물 지으실지언정 날 사랑하시네. 그럼에도 잠잠히 날 기다리시네. 한결같은 사랑으로 날 사랑하시네. 사랑은 참 깊구나. 내 죄를 덮으시는 사랑.
안녕하세요.
오늘도 날 믿어주시
음, 이천이십오 년 구월 둘째 주 청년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잠시 조용한 기도로 마음을 정돈하면서 우리 예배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사랑. 오직 당신만 나를 끌어안아 주시네.
허나 나는 어리석고 유약하여 당신이 날 사랑하듯이 당신을 사랑할 순 없구나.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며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힘차게 박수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에스겔의 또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휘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우리 목소리로만 할게요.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빛과 소금으로 불러주시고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선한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넓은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씀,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며 이 진리 전파하라. 산과 바다 건너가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동서남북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어두워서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우리가 때로는 세상에서 많은 걸 구하고 찾지만 결국 우리 마음의 갈급함을 채우시는 분은 우리 주님 한 분만임을 고백하면서 찬양하고 싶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만이 나의 만족이고 우리 만족이심을 고백하면서 다, 다 같이 찬양하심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와 생수를 마셔라. 우물가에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생애와 생수를 마셔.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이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많고 많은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잔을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